네, 안녕하세요. 나우로보틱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가 되었죠. 그래서 이걸로 인한 영향은 얼마나 있을지, 또 이제 주가가 어디까지 조정 나오고 다시 반등 나올 수 있을지, 우리가 지금부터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다 알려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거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누르는데 1초도 안 걸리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나우로보틱스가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았어요. 상장 이후에 이 거래가 크게 터지면서 올라왔고 이 추세 자체를 굉장히 잘 유지를 해놨거든요. 자, 근데 이게 최근에 이제 고점이 한번 찍히고 나서 단기 고점을 찍고 주가가 여기서는 좀 힘이 없어요. 거래도 많이 안 터지고. 그럼 이거 하락이 나온 이유가 뭐예요? 나우로보틱스의 보호예수 물량 때문이에요. 이 신규 상장주들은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보호예수 물량 출회다. 그래서 보호예수 물량 출회될 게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우려감으로 미리 주가가 좀 내리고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이 보호예수 물량이 좀 풀리는 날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영향이 좀 이제 급락의 원인으로 작용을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나우로보틱스가 앞전에 5월 8일 날 상장을 했기 때문에 1개월 차 보호예수 물량이 언제 팔려요? 언제 풀려요? 자, 6월 8일 날, 6월 8일 날 풀리죠. 근데 이제 어제가 일요일이었으니까 자, 6월 9일인 오늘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나우로보틱스의 이제 보호예수 물량들을 좀 확인을 해보면요. 자, 1개월 차에 이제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이 전체 주식수의 비율로 치면 11% 정도, 한 145만 주 정도가 이제 출회가 돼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분이 오늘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나우로보틱스의 이제 공모가가 6,800원이었어요. 그러면 이 가격보다는 지금 훨씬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을 때 충분히 이제 수익 실현, 차익 실현 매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뭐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하락의 원인이 좀 명확한 거니까. 그러면 하락이 나온 건 나온 거고 이 종목이 이제 하락이 어디까지 나올지 그리고 언제 이제 반등이 나올지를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 뭐 다행스러운 점은 앞전에 또 차트를 잘 유지를 하다가 여기서는 거래가 많이 터졌는데 뒤에 와서는 거래가 많이 안 터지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매도 물량이 막 쏟아지면서 주가가 내려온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이 수급적인 악재 때문에 보호예수 물량 나오는 것 때문에 또 일시적으로 단기적으로 영향을 좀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거 물량 나올 게 다 나오고 나오면 다시 바닥 잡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나우로보틱스의 이제 바닥이 어디서 나올 수가 있냐면요. 자, 이거 제가 이제 중요한 지점을 이제 선을 두 개를 그어놨어요. 22,700원이랑 20,500원의 선을 두 개를 그어놨어요. 자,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앞전에 시세가 시작이 됐을 때, 자, 여기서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받쳐주는 힘이 강하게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중요한 지지 라인이죠. 그럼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이 중요한 지지 라인에 왔을 때는 여기서 다시 받쳐주는 매수세 힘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는 다시 바닥을 잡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내려올 때는 거래 자체가 많이 안 터지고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이게 바닥만 잡으면 또 거래가 붙으면서 금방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의 이 단기적인 수급 악재는 또 금방 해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나우로보틱스가 원래 이 보호예수 물량 이거 악재만 아니었다면 지금 굉장히 상황이 좋았거든요. 차트의 추세 자체도 이제 상장을 하고 나서 이제 추세가 죽는 종목이 있고 살아있는 종목이 있는데 얘는 살아있었다. 그래서 굉장히 우상향 추세를 잘 만들어냈는데 보호예수 물량 때문에 잠깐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 뿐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로봇 테마가 최근에 굉장히 좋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시장이 괜찮고 거래 대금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2025년 올해 들어서 가장 크게 올랐던 테마 중 하나가 바로 이 로봇주죠. 그래서 시장의 주도 테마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 원래 이 단기 악재만 없었으면은 더 올라갈 수도 있었어요, 바로. 그리고 뭐 상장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이제 신규 상장주에서 대장급 흐름을 보였던 종목이다 보니까 상승의 끼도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 단기 악재만 없었으면 올라갈 수 있었는데 잠깐 악재가 나오니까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매매를 할 때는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매를 하는 기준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나우로보틱스에 한번 적용을 시켜볼 건데, 자, 어떤 기준이 있냐? 저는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할 때 이 상승의 힘을 봐요. 얼마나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지. 근데 그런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의 장점이 뭐냐면 이거 시장에 새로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보통 상장 초반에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관심이 좀 쏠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거래 대금이 초반에는 많이 터진다. 그러면 뭐 조그마한 호재가 있거나 아니면 수급이 좀만 붙어도 금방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게 이 신규 상장주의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관심이 이제 많으니까. 그래서 잠깐 이거 반등 나올 때도 보면은 상한가 찍고 내려오죠. 이런 반등들 거의 한 20%. 그러니까 상승이 이게 조금 조금 나오는 것 같아 보이는데 굉장히 강한 상승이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상승의 끼가 있고 또 움직임이 좋은 종목이어야 우리가 또 매매를 했을 때 수익이 크게 크게 나겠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추세인데요. 추세를 왜 보냐면 이거는 세력들의 의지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추세가 뭐 상승 추세, 횡보 추세, 하락 추세가 있어요. 근데 하락 추세는 매매를 안 해요. 왜냐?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의지가 없거든요. 자, 그럼 언제 매매를 해야 돼요? 횡보 추세나 상승 추세. 자, 횡보 추세는요, 세력들이 이 종목을 본격적으로 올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구간이에요. 준비를 하는 구간. 그래서 이 박스권이 깨지지만 않는다면 이거 상승 나오고 횡보한 다음에 2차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상승 추세는 세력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 종목을 올리려고 하는 시점이겠죠. 그래서 준비를 하는 구간 그리고 올리는 구간은 우리가 매매를 해도 돼요. 그럼 나우로보틱스는 이 단기 박스권 여기만 안 깨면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매매를 해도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지금은 나우로보틱스의 눌림목 타점을 잡아서 단기 과대 낙폭 구간을 잡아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면 되는데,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이거 이 안에 들어왔을 때 타점 잡으면 된다. 근데 여러분들 주식이 항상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항상 변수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할 수도 있고 뭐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거 원래 나우로보틱스도 주가가 원래는 그냥 여기서 올라갔어야 돼요. 근데 어떤 변수가 있었어요? 보호예수 물량이라는 변수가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내렸다가 다시 올라갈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변수 때문에 우리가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도 하고요. 아니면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도 해요. 지금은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라는 이 악재 때문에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올라갈 때도 우리가 만약에 목표가가 4만 원이에요. 근데 올라가면서 호재가 터졌어요. 그럼 4만 원보다 훨씬 더 비싸게 팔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으로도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은 잡아드려요. 어디서 사고 팔지. 근데 변수가 있으니까 우리 채널의 목표는 뭐냐면 이런 변수 때문에 싸게 살 수 있는 구간, 변수 때문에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를 잡아내는 게 자, 우리 채널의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나우로보틱스의 이제 매수 타점, 추매 타점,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는 제가 이 타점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들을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요. 자, 여기 아래 보면은 영상 종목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매매를 하는 종목들, 매매를 할 종목들은 이렇게 영상으로 다 올려드리는데, 어떠한 변수가 있을 때, 그리고 정확한 매수 타점, 정확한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는 제가 이 타점들을 문자로 다 보내드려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그래서 혹시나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구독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죠. 이 위에도 나와 있고. 제 번호 뭐예요? 010-6790-6790-5019요. 그래서 이거 제 번호니까 일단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뭐라고 보내면 되냐면 구독이라고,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이제 영상 올라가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이거 다 챙겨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꼭 남겨두시고요. 그리고 보통은 이 보호예수 물량 풀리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이 이 물량이 풀리고 나서 그 다음에 바닥 잡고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나우로보틱스도 일단 단기적으로 이 물량에 대한 반영이 일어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닥 잡고 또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목표가는 어디로 잡아볼 거냐면요. 저는 일단 45,000원 정도 잡아보고 있어요. 이게 왜 45,000원이냐면, 자, 나우로보틱스의 이제 세력의 목표가라고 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세력이 목표로 하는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나타내주는 게 이 노란색 선이에요. 근데 얘는 아직 목표가 달성을 못했으니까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보면요. 자, 보세요. 이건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 자, 얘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요? 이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그럼 여기가 이제 세력의 목표가예요. 그럼 이때 우리는 매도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시 떨어지죠. 그러면 다시 매집을 한 다음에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노란색 선, 세력의 목표선, 여기 닿는 지점까지. 그럼 여기가 또 매도 타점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나우로보틱스도 똑같은 거예요. 자, 나우로보틱스도 올라갔을 때 이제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 45,000원까지 올라간다. 우리가 여기를 목표가로 잡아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중간에 뭐 변수가 있으면 바뀔 수도 있다라 그랬죠. 조금 더 빨리 팔거나 조금 더 이제 비싸게 팔거나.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제 기준, 이제 변동이 있을 때 제가 정확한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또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이제 영상들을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또 이 중에서도 잘 올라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 지금 시장이 좋으니까. 그래서 뭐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최근 흐름을 보면은 굉장히 좋다. 그럼 우리가 이제 지금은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되는 시기예요. 돈을 많이 벌어놔야 되는 시점. 그래서 지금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 있죠. 매매를 하는데 타점이 나온 종목들. 그래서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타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 건지, 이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또 타점은 어떻게 잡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 있죠. 매수 매도 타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한번 싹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우리가 이 차트를 봤을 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한번 잡아보면요. 자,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그러면 이런 자리에선 사는 거죠. 자, 그리고 주가 횡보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힘을 모은 다음에 시세를 분출하죠. 그래서 이제 점상 점상 가면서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세력의 목표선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갔다. 그럼 여기는 매도 타점이죠. 그러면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일봉상에서도 차트의 타점이 매수와 매도의 타점이 정확하게 나왔지만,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까지 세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자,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들어낸 다음에 힘을 모은 다음에 시세가 분출이 되었기 때문에 올라갈 준비를 앞전부터 이미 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5월 19일 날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잠깐 한번 보면요. 그리고 이거는 이미 매집이 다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올라갈 때는요, 크게 거래량이 안 터져요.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적은 힘을 들이고도 적은 거래량으로도 주가를 쉽게 들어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거래가 천천히 조금씩 터지면서 올라가다가 이제 본격적인 시세 어떻게 돼요? 자, 거래가 빵 터지면서 올라가면은 그게 이제 진짜 시세예요. 자, 그래서 5월 19일이 언제였냐면요, 이 박스권의 시세가 분출이 되기 직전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타점을 잡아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봉으로 살펴보면 5월 19일이면 자, 여기에요. 이 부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이 종목이 호재가 나올지 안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나올지는 몰랐지만 이런 세력의 매집과 그리고 중요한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하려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읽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호재를 어느 정도는 이제 미리 예측을 해볼 수가 있었다. 그래서 점상점상 이거 먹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뭐 단기 추세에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지만 정말 큰 추세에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ABL바이오란 종목인데 얘는 몇 년 동안 박스권 흐름을 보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 흐름 보이죠. 그러면 이 힘을 모았다가 이제 시세가 분출이 될 때는 얼마나 큰 상승이 나와요. 그럼 우리가 이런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잡아야 되는 타점은 어디예요? 이 박스권을 뚫기 직전에 자, 요런 데서 우리가 잡아내는 거죠.
그래서 ABL바이오도 제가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제 10월 달에, 작년 10월 달에 이거 신고가 나오는 이유가 있다. 이 흐름이 나왔을 때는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했어요. 이 박스권을 돌파해내는 시점에는 정말 강력한 시세가 나오면서 신고가 경신을 하면서 시세가 대폭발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ABL바이오도 이거 정말 큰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게 제가 이때 주가가 32,500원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84,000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잡아내는 게 목표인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렇게 힘을 모으는 세력들의 이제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런 대시세가 나오기 직전의 타점들을 계속해서 공략을 해볼 건데 이런 타점이 나오는 종목 그리고 타점이 나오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면요. 자, 아주 간단해요. 이 위에 보면 제 번호 나와 있죠. 자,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제 번호로 황소라고 두 글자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황소 주식이 매매를 하는 급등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거 꼭 챙겨가시고요. 지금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2만 명이 조금 안 되는데 이제 저의 목표는 10만 명 달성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수 10만 명 달성을 할 때까지는 이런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타점 무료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타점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주말 동안에는 분석을 원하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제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 영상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